안녕하십니까, 남가이버입니다. 오늘은 구례 시골 빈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빈집은 아주 아름다운 마을에 위치한 아주 아담한 빈집입니다. 노모가 들어가시고 남가이버가 이장님들과 협의하고 면장님과 협의해서 빈집 실태 파악해서 활용형이라고 나온 집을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빈집이 나오면 지금까지는 추첨을 통해서 매주 토요일 날 오전 10시에 추첨을 통해서 이렇게 배정을 해왔는데요. 그 문제점과 부작용이 많아서 앞으로는 추첨제를 폐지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사람에게 배정해 드리는 방식을 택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빈집의 위치에 대한 정보는 전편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많은 문제점과 부작용이 발생해서 집 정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사람이 정해지면 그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앞으로 이 빈집에 대해서는 추첨을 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이 집이 필요하신 분은 이메일이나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은 남가이버TV에서 수수료를 받거나 부동산 중개료 등을 받는 일이 없기 때문에 우선 추첨권에 대해서는 후원을 하신 분에 한해서 우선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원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는 남가이버 채널 정보란에 들어가시면 후원에 관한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임대 방식이나 임대 기간에 대해서는 지금 협의 중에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주 아름다운 마을에 위치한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입니다. 노모가 들어가시고 지금 빈집이 되었는데요. 뭐 상태에 따라서는 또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 이 본가를 많이 고칠 수도 있고 적게 고칠 수도 있겠습니다.
길은 양쪽으로 앞으로도 나 있고요, 옆으로도 나 있고, 아쉬운 대로 살 분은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창고는 최근에 마을 공동사업으로 지어진 것 같습니다. 옛날 절구통이 그대로 남아있네요. 가스통도 쓰던 대로, 노모가 쓰신 대로 그대로 아직 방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전형적인 시골 빈집이 되겠습니다. 지금 문이 잠겨 있기 때문에 안쪽은 둘러보지 못하지만 지금까지 보신 다른 영상의 내부 모습과 거의 흡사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고를 전편 영상을 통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부 모습을 보지만 똑같습니다. 대부분 빈집, 노모가 들어가신 빈집은 대부분 이러합니다. 옆으로 길이 나 있고요. 옆에는 또 텃밭이 별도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붕은 아주 깨끗합니다. 최근에 지은 이 창고는 손댈 곳이 없고요. 지금 집이 이렇게 관리를 하지 않아서 지금 지저분합니다. 다 똑같겠지만요. 평수가 상당히 넓은데요. 정리가 되지 않아서 평수가 약 한 110, 20평 정도 됩니다. 건평은 한 15평 정도. 텃밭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또 위로 가는 길이 있고요. 물론 차가 얼마든지 통행이 가능한 도로입니다. 뒤에도 텃밭이 있네요. 빈집들이 이런 게 문제입니다. 청소를 안 하고 방치를 하니까 미관상 아주 좋지 않습니다. 이래서 마을에서도 이런 모습들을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자, 옆에 텃밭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돼지우리 같은 것인데 이도 정리를 하고 쓰셔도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집은 뭐 방이 한 두 칸 정도, 주방 이렇게 화장실 내부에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밖에 화장실이 없는 걸로 봐서 내부에 화장실이 된 걸로 보입니다. 집 구조가 복잡하지 않아서 뭐 이렇게 둘러봤습니다만 공터가 많아서 컨테이너를 놓고 창고를 만들어도 좋고 또 컨테이너 집을 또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집 뒤쪽으로는 지리산이 보이고요. 앞쪽으로는 계족산이 보입니다. 이 빈집은 무상임대가 예상됩니다만 임대기간을 몇 년으로 할지가 지금 협의로 나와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토요일 추천 방송은 이번 주로 폐지를 합니다. 저번 주까지 참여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마지막으로 추첨을 해서 공개해 드릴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